조프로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아, 괜찮아요. 더운데 뭐 땀밖에 더 났겠어. <laughs>
암만 빨리 해도, 암만 빨리 해도.
Hey man, long time no see. 뭐야, 힘쌤님 헬스하다 온 거야? 장난 아니네. 저희 동네 주민입니다. 스카우트, 얼마 전에 스카우트한. 예. <laughs> 기추했습니다.
예?
기, 기추했습니다. 에스엘 정리해야지. 에스엘 사, 사실래요? <laughs>
자, 때때로 오래 가는 게 좋아요.
운동되고 좋습니다.
운동을 생차로 잘하고 있다.
<laughs> 아, 생차로는 안 돼. 트렌드가 전기인데 지금 뭔 생차 얘기를. 젊은 피를 수혈했습니다. 우리 이제 연령이 좀 낮아, 낮아졌어요. 평균 연령이. 우리는 뭐 애기지. 딴 데 가면 엠티비계 거의 아이돌이지. <laughs> 안녕하세요, 조프로입니다. 오늘은 오룡으로 해가지고 점심 식사 후에 차량으로 용소 싱글로 해서 오늘 라이딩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오늘 오룡 또 오랜만에 와가지고
누군가 나의 뒤를
가물가물하네요, 길이. <laughs> 그럼 오늘도 안전 라이딩 시작해 보겠습니다.
검은 절벽들은 더 이상 발디딜 곳 하나 없었지. 자꾸 목이 메여 간절히
네, 오룡 거의 uphill이 끝나가고 있습니다. 와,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풀 피해 다니느라 정신이 없네. 다 왔어요? 어우, 누가 갠소리를 겁나 해놨네. 일로, 일로, 왼쪽으로, 왼쪽으로. 야, 이거 뭐, 지대로 길막을 해놔. 나, 나무를 하나 박아놨네. 대박.
내가 눌렀지. 결국 이것밖에 안 돼 보였고 오랜 꿈들이 공허한 어린 날의 착각 같았지. 울먹임을 참고 난 몰래 내 이름을 속삭였을 때 귓가에 울리는
기아 내리고. 걸렸네.
목소리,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. 마른 하늘을
아?
맞냐는 거지.
맞겠지? 올라가야 돼?
내려가면 안 돼. 내려막길인데.
지금 계속 내리막길인 것 같은데? 돌려!
똑바로 안 하나?
죄송합니다.
한참 더 내려가다가, 어? 내려. 중간에 가다가 또 샜는데 또 있대. 비스듬하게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, 또.
노력해볼게요. 와, 오늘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. 길을 모르겠네.
잠깐만요.
네, 정확하죠.
복부까지. 아, 점점 많이 안 맞았는데.
그러니까, 많이 험해졌다.
달라, 이거.
어? 조심.
경운기 끌고 읍내에 나가 살짝
이거 오토바이들이 다 파놔가지고,
라이방 끼고 본난방 입고 나비트를 찾아가네.
이게 다 파놨어. 어머야.
몸매도 튼튼 마음도 튼튼 그런 여자 어디 없나. 평생을 나와 둘이 손잡고 농사 한번 지어보세. 디제이 맞춰 리듬에 우리 모두 춤을 춰요. 멀리서 칠해 걸어오는 날 지난 아가씨 김태희를 닮았네요.
와, 장난 아니네요. 아, 오토바이들이 여기 자주 타거든요, uphill을.
아, 여길요?
예, 올라와요.
올라와요? 와.
그래가지고 저 물골 파인 게 다 오토바이 바퀴 자국이에요. 옛날에 엔듀로 탈 때 많이 왔어요.
아니, 사람 오고 오토바이 타도 <laughs> 되겠네요, 여기.
예. 예.
스텝은 기본, 미소는 살짝 발바닥에 땀나도록. 농사일 잠시 접어두고서 신명나게 놀아보세.
하는 일도 최고, 마음도 최고, 신토불이 같은 여자. 평생을 나와 둘이 손잡고 자식 농사 지어보세.
네, 맞아요. 드랍할 때 더 경사가 깊거든요. 한번 보고 와요, 가서.
드랍이 있어요?
아니, 그러니까 드랍이 아닌데, 내려, 내려가는데 굉장히 깊, 깊, 깊은데 밑에 돌까지 있어서, 네.
점프했네. 네. 아, 아까도 그런 데 있던데. 딱 막히기 좋은데.
한번 봐봐요. 방향을 잘 잡아야 돼요. 내려가는 건 별로 아닌데, 앞에 그 장애물이 있어가지고, 그거 잘 피해서. 사진 한번 찍고 갑시다. 하나, 오, 주인공이네요. 하나, 둘, 셋.
내려가가 넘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.
그럼 지금 넘어지는 거지 뭐. 어, 그거 뭐 어쩌라고.
사람 뭉길까봐.
내려가면 돼?
네.
또란다. 저서, 저서 섞으면 안 돼.
안 돼. 서면 안 돼.
아, 안 돼!
저는 돌고 내려가 있습니다.
<laughs> 할 수 있어요.
길이 어디 있더라? 가다 꺾이는가?
어, 돌 때문에 옆으로 피했다가 다시 내려가야 돼.
왼쪽. 쭉 내려가면 돼요.
잘한다.
타고.
잘한다.
아!
오, good. 역시. 야. 어, 예. 실패. 그래, 나이스. 예. 이게 경사가 나이스. 예, 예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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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어, 끝. 예.
위로 올라가라고? 아. 어우, 딱 걸렸다.
와, 와. 그냥 내려갔어야 되는데. 쏠쏠. 네, 벌써 그냥 내려갔어야 되는데. 아, 이쪽이다. 이쪽, 이쪽. 그럼 끝. 길이 막혔는데? 저기로 가야 되겠다. 딱, 딱, 딱. 아니, 어떻게 나무가 거의 딱 쓰러졌어. 길막을 아주 제대로 일부러 저런 것처럼. 와, 양산시청에 민원 좀 넣어야겠는데.
한 번 더 뛰어!